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옆집 농막에 놀러 왔습니다. 요 옆에 논이고요. 이제 모내기가 한창이네요. 와, 지금 노숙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요게 지금 방울복랑금이고요. 뒤에가 애플복랑이고요. 와, 복랑이, 아, 이쪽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도 복랑이가, 여도 복랑이 사랑이 말도 못합니다. 완전 대품 복랑이에다가 네, 이렇게 복랑이가 있죠. 아우, 얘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얘가 지금, 와, 지금 너무너무 예쁩니다. 여기 지금 어, 방울복랑금이죠. 이렇게 이쪽 비를 다 맞고 이렇게 현재까지는 이렇게 잘, 잘 있습니다. 와, 이쪽에, 이쪽에 여기 원래 이쪽으로 다시, 어, 늘린 이렇게 장소입니다. 이렇게 창들도 있고요. 이쪽에도, 이쪽에도 있고요. 저 안쪽에도 보이시죠? 저 안쪽에도 저렇게 있습니다. 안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요 지금 주인은 일하러 가고 없습니다. 제가 무단 침입해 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 이쪽에 뭐 백봉국 하고요. 아, 지금 뭐 이것도 완전 대품입니다. 요 온둘라타도 이렇게 있고, 굉장히 농사일이 바쁜데도 이렇게 다육이를 잘 꾸-, 가꾸고 있고요. 뭐 이너미스도 보이고요. 이쪽에 여기는 창고 안쪽입니다. 이렇게 위에 이렇게 지붕이 있는 안쪽에는 이렇게 창들이 이렇게 있고요. 오히려 지금 계절에는 여름 나기 전까지 이런 장소가 좋습니다. 차광이 잘 되어 있고요. 바람은 불어주고요. 이렇게 창들이, 어, 저희 하우스 보다가는 물은 빠졌지만 굉장히 지금 건강하고요. 뭐 예쁘죠? 이렇게 이쪽으로 창들만 있습니다. 창들도 멋지죠? 창, 국민이는 아기자기한 맛이 있고 창들은 포스가 있고요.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와, 지금 농사일이 이렇게 바쁜데도 하엽 정리도 잘 해줬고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와, 멋있죠? 이쪽은 약간 그늘입니다. 어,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어, 지금 논에 모를 심었는데 무슨 강물 같고요. 여기 오후에 석양이 비치면 굉장히 멋집니다. 저 멀리 제 하우스도 보이죠? 이렇게 밖으로 나가 볼게요. 아유, 이거 뭐 마늘, 마늘도 까고 이쪽으로는 또 뭐 밑, 밑으로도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밑으로도 이렇게 있고 나가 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여기 지금 삼 단 선반에 삼 단 선반에 가득 있고요. 다육이들이 가득 있고, 요거는 제가 심어줬는데 이 버날렌스입니다. 처음에 자리를 못 잡아 갖고 뭐 듬성듬성 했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이거는 그냥 마블 화분 있죠. 일반 그 화초 심는 화분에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지금 잎장도 크고요. 밑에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 네, 버날렌스입니다. 그리고 까라솔도 보이고요. 이거 지금 삼 년째 요 화분에 지금 분, 분갈이도 안 하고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이것도 제가 심어줬는데 요 예원분에 소인재 복륜금, 소인재 복륜금 잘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와, 이쪽에는 이 아래, 아래쪽이거든요. 여기는 위에, 위에, 위쪽이고 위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제 삼 단 선반을 지나서, 아, 이쪽에 소인재 복륜금, 요거는 작년에 심은 겁니다. 저거는, 요거는 삼 년 전에 심었고요. 요거는 작년에 또, 또, 어, 심었고요. 스타마크 철화. 요건 일반 복랑입니다. 포다, 포도색 드는 일반 복랑이고, 요거도 저한테 구매를 했는데 그냥 작은 포트를 몇 개를 합식을 한 거고요. 요 색감이랑 요 색감이랑 다르죠. 네, 요거는 일반 복랑입니다. 그 다음에 제스타도 보이고요. 알사탕 뭐 이렇게 홍미인도 있고요. 아, 이거는 음, 황홀한 연꽃 같기도 하고, 네, 드라큘라도 있고요. 엘리샤브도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춥스 이렇게 미인들 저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와, 아, 토레스 철화, 오, 이쁘네요. 그리고 매직잼 골드 저한테 구매, 두 포트 합식한 것 같아요. 매직잼 골드, 그리고 희성, 희성 예쁘죠? 탑돌이 요런 아이들이 이쁩니다. 뉴진스도 보이고요. 저쪽에 지금 뒤쪽에 복랑이 저 꽃대를 따야 되는데 머네요. 와, 이것도 작았거든요. 한 포트를 제가 어, 적심을 하라 했더니 이렇게 늘렸습니다. 원래 작은 그, 어, 토, 어, 그 예은분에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키웠습니다. 적심을 해서 이렇게 적심을 하니까 위에서 또 자구가 나오니까 이렇게 풍성해졌거든요. 애플 복랑이. 어, 여기 지금 옆에 논에 물하고 너무 대비가 돼서 너무 색감이 절정입니다. 저는 저 한, 그 하우스 안쪽에 있어서 물이 빠졌는데 색감이 완전히 절정이네요. 이거는 방울 복랑금입니다. 이렇게 있고, 이쪽에 완전 대품 꽃피는 염자가 있고요. 이 뒤쪽에 염자 뭐 이렇게 있고요. 요 안쪽에는 와, 요 뒤쪽에 어마어마한 창들이, 대품들이 저 뒤쪽에 있거든요. 그늘 밑에. 이쪽에는 전부 에오니움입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전부 에오니움, 에오니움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블랙 캐시미어 같고, 요거는 샤넬 같습니다. 핑크 마녀도 보이고요. 요거는 딤플, 레드 딤플이고, 요거는 레드 테이입니다. 저한테 구매했는데 정말 잘 크고 있네요. 얘가 정말 예쁘네요. 가격도 괜찮고, 요거 어, 저도 물을 한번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살이 안 쪘거든요. 요거는 매금장미인 것 같고요. 요거는 뭘까요? 아, 이것도 글쎄요, 뭔지 모르겠네. <laughs> 핑크 마녀도 보이고요. 네, 이쪽에 전부 에오니움들, 와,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할로윈 같고요. 할로윈 예쁘죠? 옛날 거. 네, 요렇게 에오니움들이 요렇게 있고요. 아, 복랑이 정말 많습니다. 복랑이가 군데군데 있거든요. 복랑이를 좋아합니다. 제 친구가. 여기도 있잖아요. 요거도 제가 그 두 송이 심었거든요. 두 송이 심었고, 여기도 있잖아요. 복랑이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하지만 이제 여기서부터는 박하장도 보이고요. 네. 아유, 얘도 키우기 까다로운데 정말 예쁘게 키웠네요. 요거는 그 레, 레드베리 철화인가요? 레드베리 철화고 체스타도 보이고요. 창들 이렇게 있습니다. 창들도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많이 뜨거우면 어, 이렇게 차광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차광도 해주고 정말 잘 키웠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지나가지고, 아, 이쪽에는 가임낭이죠. 가임낭. 와, 이게 원종 복랑입니다. 원종 복랑금 예쁘죠? 이렇게 지금 노숙을 하고 있고요. 핑크 플로라도 보이고요. 아, 지금 얘들이 너무 예쁘네. 얘하고, 어, 얘도 지금 많이 컸네요. 요거 당긴금입니다. 저 뒤쪽에도 있는데 이쪽에도 원종 복랑금이 있고요. 저쪽에 언성, 요거는 아, 아, 브레비폴리아, 선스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두들레아 뭐죠? 파키포리아죠. 파키포리아. 요렇게, 와, 이 복, 복랑이가 완전히 대품입니다. 완전 대품. 요거도 대품인데 이것도 어마어마한 대품인데 이건 완전 대품입니다. 이렇게 이쪽에 지금 얘는, 아, 얘를 따로 그 가지가 목대가 위로 올라가 가지고 요래 내려앉혀서 심었거든요. 그것도 제가 심어줬는데 요렇게 요양을 잘하고 있네요. 좀 한 달 전만 해도 좀 형편없었는데 요렇게 요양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뭘까요? 오, 요것도 복랑이 같은데? 오, 복랑이 <laughs> 한 개 떨어져 나갔나요? 오, 요렇게 작은 예운분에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아, 얘가 정말 압권입니다. 너무너무 예뻐갖고 눈이 부실 정도네요. 이렇게, 어, 아직까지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는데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어, 오늘 또 삼십삼 도인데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네요. 비가림을 요쪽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처마가 나와 있는데 요쪽에는 비가림을 어떻게 할지, 비를 맞출지 아마 가림을 할 것 같네요. 아르제도 이렇게 맑게 잘 크고 있고요. 아, 정말 복랑이 천국입니다. 복랑이가 얼마나 많은지 복랑이 천국이고, 이게 뭐, 뭘까요? 배핑 같기도 하고, 배핑을 이렇게 크게 키웠을지. 아, 밑에 에오니움하고 너무너무 잘 키웠습니다. 저도, 어, 너무 이쪽 농막이 너무너무 바빠갖고 저도 오랜만에 왔거든요. 옆집인데도 오랜만에 왔습니다. 얼굴 보기가 드뭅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연히 놀러 왔다가 너무 예뻐갖고 영상에 담아봅니다. 아, 한엽성록도 물은 빠졌지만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요거를 떼서 심은 게 얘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다 같은 <laughs> 논, 논 보면서, 아, 저쪽이 제 하우스입니다. 아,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